작년에는 이 막걸트랩이 막 새카맸거든요. 근데 오복을 친 뒤로는 별로 몇 마리 안 죽었어요. 없어없어. 그대로 있어요. 저는 전남 고흥 심교 사는 정윤석입니다. 고추가 어, 어, 주 작목이고요. 나머지 그 옥수수, 양파, 마늘, 에, 대파, 그 외에 에, 뭐 감자, 고구마, 뭐 수박, 참외 이렇게 해서 한, 한 이십 가지, 예, 그냥 우리 먹을 것도 하고 있습니다. 사월 이십사일 날 이게, 예, 심었는데요. 어, 오복이를, 어, 심어놓고 한 보름 뒤부터, 어, 십 일에서 십삼 일 간격으로 지금 한 네 번, 다섯 번 같이 했나? 네, 다섯 번 친 것 같아요. 근데, 예, 상당히, 상당히 그 작황도 좋고.